반갑습니다. 법지입니다. 오늘은 대창, 대창교, 대원사의 창 교리편으로 계의 개념의 이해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계라는 말은 우리 절집에서는 많이 쓰지요. 뭐 사바세계, 극락세계, 욕계, 색계 뭐 등등 말입니다. 다른 말로는 아마 요즘 말로 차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죽어서 간다는 극락세계 하는 계, 지옥계 하는 계, 이 계 있습니까? 극락세계 있습니까? 없습니까? 사바세계는 있죠. 우리가 사는 세계. 어떻습니까? 극락세계 있다고 생각합니까? 우리 불자님들. 있으니까 말이 생겼겠죠. 아. 죽어봐야 안다는 사람은 심히 어리석은 중생이죠. 자, 이 계에 대해서 우리는 어, 우리 부처님 법의 그 위대함을, 엄청나게 위대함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계는 이제 사전적 의미로는 이제 범어로 다투로 음역됩니다. 어, 청, 어, 기본, 요소, 기초, 그러면 종족 등의 뜻을 이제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한 두 번에 걸쳐서 어, 어, 계에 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물론 오늘 한 번만 들어도 어, 계의 개념은 다 파악됩니다. 그러나 좀 더 깊은 이해를, 이해를 위해서 한 두 번 더 말씀을 드릴 겁니다. 저번 시간에 연의 개념을 설명하면서 제가 잠깐 어, 우유가 버터가 됐는데 버터 속에는 우유가 없습니다. 그러면 우유는 어디로 갔습니까? 이런 말씀을 던졌죠. 그 우유가 어디로 갔겠습니까? 바로 여기에서 계의 개념이 생깁니다. 부처님께서 세간법에서, 세간법에서 보이지 않는, 세간법이라 그러면 이제 나와 남, 나와 대상. 우리 불교는 나 아니면 남으로서 이렇게 갈라놓고 있습니다. 나와 남이 육근 육경으로서 이제 십이처 세간법입니다. 이 세간법에서는 이 계의 개념이 도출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간법은 눈에 보이는 것으로 이제 기준을 삼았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 중심입니다. 사바세계에 있는 것 중심입니다. 그런데 이제 부처님께서 중대한 것을 하나 깨닫게 되는 거죠. 그것이 이제 다름 아닌 이제 계라는 겁니다. 바로 어, 버터는, 버터는 우유가 없으면은 버터가 있을 수가 없죠. 우유는 어디, 소가 없으면 안 되죠. 소는요, 풀이 없으면 안 되죠. 풀은요, 태양, 여러 가지 물 같은 게 있어야 되겠죠. 그러나 버터 속에서는 이와 같은 것들이 볼 수가 있습니까? 버터 속에 소가 들었습니까? 바로 소, 우유, 풀 같은 것은 어디로 갔냐 이 말이죠. 그것이 계 속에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것이 계 속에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연을 이야기하면서 동시공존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반드시 동시공존해야 된다. 근데 이 버터를 내가 먹으면 어찌 됩니까? 살이 되고 피가 되고 또 불심으로 살아나겠죠. 또 찌꺼기들은 어, 유식한 말로 변이 되어서 나오겠죠. 그러면 이 변은 다시 자연이 되고 자연은 다시 원소가 되버리죠. 원소가 됨으로 인해 가지고 또 하나의 체인을 이룬 듯 하죠. 그죠? 어딘가로 돌고 도는 듯한 느낌이 들죠. 그래서 돌고 도는 것이지 어딘가에 있는 것이지 없는 것이 아니다는 겁니다. 이걸 우리 불교에서는 보이는 계를 혜행계라 그러고 보이지 않는 것을 엄복계라 그럽니다. 보이는 것을 혜행계, 사바세계, 그러니까 물질세계죠. 보이지 않는 것을 엄복계라 이렇게 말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엄복계로서 존재한다는 겁니다. 이게 이렇게 됨으로 해가지고 부처님 법이 세간법에서 출세간법으로 뛰쳐 어, 나오게 됩니다. 지금 내가 있죠. 어제가 있었죠. 과거가 있었죠. 과거가 있는 것은 전생이 있었고 전생이 있으면은 전전생도 있고 지금은 오늘이 있으니까 내일도 있고 내생도 있고 영원 시작도 끝도 없어져 버리죠. 바로 시간과 공간 개념이 어, 타파되어 버리죠. 그래서 계가 도출되면서 붓다가 계를 깨달음으로 인해 가지고 엄청난 세계가 이제 벌어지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이제 시간은 영원해져 버렸습니다. 세간법에서는 어, 백 년으로 살아생전으로 한정되어서 우리가 선인선가 악인 악가로 어, 사무량심을 닦아서 바로 생천법으로 이렇게 기결이 됐는데, 바로 계의 세계가 일어남으로 인해 가지고 생천법을 뭡니까? 타파하고 벗어납니다. 생사를 벗어나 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시간이 영원해지고 공간이 무궁무진해져 버립니다. 갑자기 사바세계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 극락세계도 생기고 보이지 않는 뭐 일진법계의 세계, 무한한 세계로 이렇게 완벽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고 아우르고 있는 이 세계로 구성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계의 개념이 생기면서 부처님께서 계의 개념을 깨달음으로 인해 가지고 바로 이 세계는 시작도 끝도 없는, 생사도 없는 영원한 세계, 무궁무진의 세계로 이렇게 발전되어 버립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계의 개념에 대해서 한 말씀 드렸습니다. 모두 다 성불하십시오.